네, 여러분 우리 앞서 이해한 문장이 만들어지는 원리를 이용해서요. 내가 정말 다 문장 만들 수 있나, 다 이해했나 확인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네, 문장에 동사가 하나 반드시 있어야 되는데요. 그 동사 본본본 본동사라고 했고요. 자, 그럼 본동사는 네, 말해주세요. <laughs> 네. 자, be동사와 일반 동사는 양대산맥이라고 제가 했었죠. 본동사의 종류는 딱 두 가지, be동사와 일반 동사가 있다라고 했었는데요. 자, 그럼 be동사와 일반 동사의 문장이 만들어지는 차이점, 가장 큰 차이점을 명확히 아신다면 여러분들 영어가 훨씬 더 쉬워지실 거예요. 자, 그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동사 양대 산맥 첫 번째 누구? 비비비비비 비비비비비. 네, 그 수는 그 수는 네, 일반 동사에 비해서 매우 미약하나, 네, 미약하나 누구 우리 M R S M R S 있었죠. 자, be동사 기능어로서요. 자, 비에프에스 뒤에 우리 best friends라고 우리 코드화 하자라고 했었는데요. 나중에 천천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비에프에스와 만나서요. 함께 만나서 누구누구누구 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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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어의 상태를 설명해 주는 것이 우리 be동사가 등장하는 문장이다라고 했었죠. 문제 없으세요? 자, be동사의 그 개수는 매우 네, 적고 그 의미도 매우 없으나, <laughs> 그죠? 자, 본인이 능력이 있어요. 능력이 있어요. 기능이 있어요. 기능이 있어요. 자, 기능, 여, 기능어, 기능어 역할을 해서요. 의문문을 만들 때 어디로, 어디로 자신이 주어 앞으로 이동을 해서 누구 우리 의문문을 만든다라고 했었죠. 자, be동사 의문문 만들 때 누군가가 필요한가요? 그렇지 않죠. 누구 be 자신이 저기 앞으로 날아가서 <laughs> 의문문 만든다 꼭 기억하실게요. 자, 사랑하다, 먹다, 놀다, 자다 등의 모든 누구 의미를 가진 의미요. 일반 동사, 일반 동사. 자, 영어 동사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양에 해당하는 최다 모든 동사를 일반 동사라고 했었는데요. 자, 이런 일반 동사는요, 크게 누구 우리 타동사, 타타타타, 타인이 필요해 타동사와 자자자자 혼자 자립할 수 있어 자동사로 나뉜다라고 했었어요. 자, 타동사 뒤에는 누구 우리 목적어에 해당하는 키가 등장했었고요. 자동사 뒤에는 양념어, 시간이나 장소나 정도, 방향 등을 나타내는 우리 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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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디가 등장한다라고 했었고요. 우리 키와 모디를 구분하는 것도 나중에 천천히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아무튼 그렇다면 일반 동사는 본인이 앞으로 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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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아니죠. 자, 일반 동사 너무 많아서요. 누군가의 도움을 받는다라고 했었어요.
말해주세요, 여러분. 네. 자, 우리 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 우리 do를 어디 문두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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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를 위치시켜서 누구 우리 의문문을 만든다. 아, 동사 양대 산맥 be동사와 일반 동사인데요. 분명히 의문문을 만드는 데는 굉장히 큰 차이가 있구나. 명확히 기억하시면서 문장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는 키가 커요. 네, 어, 나 키 커. 네, 네, 저는 별로 크지 않아요, 여러분. 네. 자, 그는 키가 커요. 뭐라 그러죠? 우리 he is, he is, he is, he is tall. He is tall, he is tall 이라고 하면 되겠죠? 자, 그들은 바빠요. 뭐라 그래요? They are, they are, they are bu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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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sy. 네. <laughs> 자, 그녀는 슬퍼요. 우리 sad란 표현 있죠? She is, she is, she is, she is sad, she is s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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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e is sad. 어, 당신은 건강해요. 뭐라 그래요? You are, you are, you are healthy. 뭐라고요? You are healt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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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thy. 네, 발음 때문에 고민이 많아요. <laughs> 자, 여러분 간혹 발음 때문에 너무 고민스러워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자, 여러분 우리 healthy를요, healthy라고 우리가 발음한다라고 해도 외국인은 충, 외국인은 충분히 이해할 수 있겠죠. 네, 벅벅벅. <laughs> 네. 자, 우리 예를 들어서 외국인이 어, 나는 건장해요. 어, 나는 강건해요. 네, 이렇게 뭐 말을 거꾸로 한다 하더라도 충분히 아, 저 사람이 건강하다라고 말하는구나라고 저, 우리도 이해할 수 있듯이요. 외국인 입장에서도 우리가 healthy를요, healthy라고 발음한다 그래도 아, 무슨 말이구나 충분히 이해할 수 있으니까요. 발음 너무 고민하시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발음 물론 잘하면 좋겠지만 발음보다 먼저 우리가 해야 될 거예요. 무엇이죠? 문장을 만드는 원리를 이해하고 문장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을 먼저 배우는 거겠죠? 문장 다 만들 수 있을 때 그때 발음 공부할게요. 자, you are healthy라고 하고요. 자, 나는 아프다 뭐라 그래요? I am, I am, I am sick. I am, I am, I am sick 라고 해가지고요. 우리 누구 is, are, is, are, am, am, are, is 등지, 등장한 무슨 동사? be동사. 자, be동사 뒤에 친구들이 등장해서요. 주어의 상태, 그가 키가 큰지, 그들이 바쁜지, 그녀가 슬픈지, 당신이 건강한지, 내가 아픈지에 대한 주어에 대한 우리 상태를 설명해 준 거 확인하셨어요? 자, 이런 문장, 의문문 어떻게, 어떻게 be동사만 우리 주어 앞으로 이동을 해서 의문문 만들죠. 어, 그 사람 키 커? 네. 소개팅 하나 봐요. 뭐라 그래요? 네. Is he tall? 이라고 하면 되고요. 어, 걔네들 바쁜 거야? 네, 뭐라 그래요? Are they busy? 라고 하면 되고요. 어, 그녀 슬퍼. 아니, 눈물 자국 있던데. 네, 뭐라 그래요? Is she sad? 뭐라고요? Is she sad? 라고 하면 되고요. 어, 너 건강해? 너 건강하냐고? 네, 좀 질문이 이상하지만 Are you healthy? 라고 하면 되겠죠. 너 건강한 거야? Are you healthy? 네. 어, 저 아픈 건가요? 네, 의사 선생님한테 무슨 검사했는데 어, 저, 저 아파요? 네, 뭐라 그래요? Am I sick? Am I sick? 네, 안 아파요. <laughs> 네. 자, 우리 그럼 그 다음 우리 일반 동사 문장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들은 좋아한다. 와인을 뭐라 그래요? 자, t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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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y like, they like, they like wine, they like wine 이라고 하죠. 자, 당신은 가지고 있어요. 직업을 뭐라 그래요? You have, you have, you have, you have. 우리 셀 수 있는 것 앞에다가 a를 붙이죠. You have a job, you have a job, you have a job. 아니, 그런데 왜 와인에는 안 붙였어요? 네, 이렇게 물어보시면. 자, 여러분, 와인은요, 네, 셀 수 있나요? 네, 와인을. <laughs> 자, 우리 액체는 셀 수가 없겠죠? 물론 bottle로는 셀 수 있지만요, 이렇게 셀 수 없는 물질 명사에는 a를 붙이지 않죠. 우리 찬찬히 뒤에서 나중에 배워보도록 할게요. 아무튼 they like wine. You have a job. 어, 나 피, 펜이 필요합니다. 뭐라 그래요? I need, I need, I need. 난 필요로 해요. A pen. 우리 펜도 셀 수 있겠죠? I need a pen. I need a pen. 문제 없으시고요. 자, 그들은 살아요. 함께 살아요. They live, they live, they live together. They live together. 네, 예쁜 단어 나왔어요. They live together. They live together. 어, 당신은 공부해요. 중국어를. 네, 뭐라 그래요? You study, you study, you study Chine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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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inese. <laughs> 문제 없으시죠? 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좋아하다, like, have, 가지고 있다 또는 먹다의 의미로 쓰이고요. Need, 필요로 하다 또는 live, 살다. 우리 study, 공부하다, 최다 의미를 가진 누구? 우리 일반 동사였었죠. 자, 이런 일반 동사 의문문으로 어떻게 만든다고요? 우리 be동사는 자신이 앞으로 이동을 해서 만들었는데요. 자, 우리 일반 동사는 어디에? 문두에, 어디에? 문두에 누구? 두두두두두 do동사. 제가 노란색 펜을 네, 네. 자, 우리 일반 동사와 누구? 우리 do동사는 정말 아주 가까운 커플이라는 제가 표현을 쓰거든요. 자, 일반 동사, 영어 동사의 최다 모든 동사죠. do만 문두에 붙이게 되면 어떻게 의문문 만들 수 있겠죠? 어, 걔네 와인 좋아해요? 오늘 와인을 사갈까? 샴페인을 사갈까? 뭘 사가지? 어, 걔네 와인 좋아하니? 뭐라 그래요? Do they, do they, do they like wine? 뭐라고요? Do they like wine? 어, 너, 너 직업 있어? 그래, 나 있다. 네. <laughs> 네, 너 직업 있어. 그런 말을. 자, do you have a job? 뭐라고요? Do you have a job? 뭐라고요? Do you have a job? 뭐라고요? Do you have a job? 이라고 하면 되고요. 어, 어 제가 이거 인터뷰 보러 갔는데 제가 펜이 또 필요할까요? 어, 제가 거기 가야 돼. 펜이 좀 필요할까요? Do I need a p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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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 없으시죠? 어, 걔네 같이 살아? 걔네 같이 사는 거야? 네. <laughs> Do they live together? 뭐라고요? Do they live together? Do they live together? Do they live together? 문제 없으시고요.
아니, 너 영어도 공부하는데 중국어까지 너 공부하니? 너, 너 중국어 공부해? 뭐라 그래요? Do you study Chinese? 뭐라고요? Do you study Chinese? 뭐라고요? Do you study Chinese? 자, 네, 제가 끝에서 올라갈 때 is 네, <laughs> 네, 힘이 여러분 딸리고 있어요. 자, 여러분 애처럼 누가 우리 be동사와 일반동사의 차이 확인하셨는데요. 여러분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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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로 여러 번 따라해 주실 거죠? 다음 페이지 들어가서 마무리 정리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